새로운 날, 새롭게 찾아온 기회, 오직 한 번뿐인 기회, 최고의 포니가 될 오직 한 번뿐 둘도 없는.
우리가 모은 이 배지들 좀 봐, 써니. 역시 너도 트레일 스카우트 활동을 하면 나처럼 재미있어 할 줄 알았어.
이것 좀 봐, 민디. 아직도 비어있는 곳이 있어. 헉, 잠깐, 혹시 친구들이랑 얻는 배지도 있을까?
내가 트레일 스카우트 책자에 있나 한번 찾아봐 줄게. 있다! 황무지에서 살아남기 배지는 여럿이서 도전해야 얻을 수 있대.
안 그래도 그런 거 좋아하는 친구들을 좀 아는데 완전 잘됐다.
역시 밖에 나오니까 마음이 진정되고 아주 평화롭게 느껴지지 않니?
아, 그래. 맞아, 우리들 정말 자연이랑 하나가 됐네.
여기서 왼쪽이야. 황무지에서 살아남기 배지를 얻는 건 정말로 식은 죽 먹기 같은. 뭐야? 이건 지도에 없는데?
네가 들고 있는 게 지도가 아니니까 그렇지. 이건 스파키 그림이잖아.
그럼 지도는 어디로 간 거지?
스파키! 아, 그럼 우리 이제 길까지 잃은 거야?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<laughs> 게다가 길도 새로 찾아야 해. 저 늪지는 정말 발이 푹푹 빠지거든. 배고파 하나 샜다간 우리는 진흙포니가 되어버리고 말 거야, 영원히! 그것도 재밌겠다.
아, 그래, 난 절대 그럴 생각 없거든, 이지. 뭐 다른 방법은 없을까? 걱정 안 해도 돼. 내가 저 바위를 알거든. 날 따라와.
Oh yeah.
캠프파이어를 한다면 역시 캠프파이어 노래가 있어야지. 지지지지.
이제 캠프 주변은 안전해, 써니. 여긴 내가 잘 지킬게.
그럼 난 불을 붙일게. 뒤로 물러서 스파키.
<laughs> 자, 그렇다면 이제 남은 건 요리야!
이대로라면 배지 얻는 건 정말 쉽겠어?
월! 월! 아, 괜찮다면 좀 가줄래? 부탁해.
마마마마마! 도망쳐! 모든 포니들 어서 도망쳐!
1억이야?
안 돼. 저 버니수스가 모든 걸 망가뜨리고 있어.
이러다간 황무지에서 살아남기 배지도 얻기 힘들겠네.
지금 중요한 건 누가 다치기 전에 저 버니수스를 막는 것뿐이야. 다들 준비됐어?
어? 아! 이쪽이야, 깡충깡충 토끼야. 이리 와서 가져가봐.
오, 오! 이쪽으로 던져! <laughs> 아, 조심해, 큰 동물아. 금방 구해줄게. 일단은 원래 크기로 돌아가는 게 좋겠다.
으차, 아마 이거면 될 거야. 오, 정말 작고 귀엽잖아. 예! 이제 그 기가짐은 조심해야 해. 알겠지?
써니, 생각했던 대로 잘 안 돼서 속상하겠다.
<laughs> 괜찮아, 미스티. 그리고 황무지에서 살아남기 배지 얻는 건 다음에 또 도전하면 되지. 그렇지, 윈디?
사실은 말이야. 황무지에서 살아남기 배지는 텐트를 잘 치거나 캠프파이어를 잘해서 받는 게 아니라 서로 힘을 잘 합쳐서 받는 거야. 그니까 우리가 여기서 지금까지 한 것처럼 말이야.
우와후! <laughs>
<laughs> 하하!